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킥오프합니다. 길게 측면으로 찍어 차줍니다. 머리로!
아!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상대의 패스미스를 틈타 슈팅까지 해봤습니다만 마무리가 조금 아쉬웠어요.
반칙을 당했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슛! 골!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제니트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스루 패스.
볼 잘 들어갑니다.
안쪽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슈팅! 어디로 보낼까요? 볼 놓칩니다. 슈팅!
중거리 슛에 자신이 있다 보니 멀리서 한번 때려보네요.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박스 안쪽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크로스 갑니다. 키퍼가 잡습니다. 뒷공간으로 슈팅! 골키퍼 선방! 줄 곳을 찾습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제니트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데얀 로브렌
제니트로서는 최대한 공격적으로 나오려 하겠죠.
위험한 상황 휘슬이 울렸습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전반전 리드를 잘 지켜냈어요. 점수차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위험했지만.